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제가 애플워치 후기로 돌아왔습니다. 저는 이번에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을 구매를 했고요. 그래서 언박싱을 해보려고 해요. 지금 리본을 보시면 리본이 엉성하죠? 포장도 굉장히 엉성합니다. 그 이유가 제가 이미 뜯어서 사용을 해봤기 때문이에요. 저는 이 애플워치를 사자마자 일주일 동안 지금 사용을 해보고 있고요. 그래서 일주일간 사용했던 후기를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저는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 더블 스트랩 taupe 컬러로 구매를 했고요. 지금까지 일주일 동안 잘 사용 중입니다. 제품 스펙이나 기능 같은 설명은 아니고요. 정말 일반인 입장에서 이 애플워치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저는 이 애플워치 에르메스 에디션을 구매를 했는데요. 요걸 제가 구매한 구매기부터 시작을 하면은 저는 resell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 더블 스트랩은 에르메스 프랑스 공장에서 생산 중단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주문하신 분들도 많은 분들이 취소를 당하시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생산 수급이 어려워져서 공홈에서도 구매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resell로 구매를 했고요. 약 200만 원 조금 안 되게 주고 <laughs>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좀 깎아달라고 쫄랐거든요. 그래서 저는 12월 31일 날 구매를 했고요. 그때부터 지금까지 딱 일주일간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평소에는 요 오렌지색 스트랩은 공짜로 같이 포함되어 있는 내역이에요. 그래서 요 오렌지색 스트랩을 제일 잘 쓰고요. 요 가죽 스트랩도 되게 이쁘고 잘 나왔긴 한데 제가 이거를 원래는 데일리로 쓰려고 이걸 사자마자 이걸 끼고 다녔었어요. 정말 겁대가리 없이 끼고 다닌 거죠. 저는 어차피 제품은 소모성이기 때문에 그닥 아끼려는 마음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썼는데 이 단점이 데일리라 쓸 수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. 이 가죽끈이다 보니까 제가 겨울이어서 바디 오일을 자주 써요. 저는 바디 로션이나 크림 이런 것보다 오일을 자주 쓰거든요. 근데 요게 오일에 딱 닿자마자 변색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벌써 얼룩이 좀 있어요. 약간 얼룩 스팟들이 요런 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카메라에 여기 동그란 얼룩 스팟, 그리고 여기 기스도, 생활 기스도 이미 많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걸 한번 바디 오일 바르고 나서 이 시계 줄이 젖는 걸 보고 바로 이 실리콘으로 갈아 꼈고요. 요걸로 지금 계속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보면은 여기도 여기 에르메스 각인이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요 뒷판에도 에르메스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시계 워치도 에르메스 시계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 잘 사용 중이고, 이 모델은 이 스트랩이 더블이냐 싱글이냐 혹은 이 스트랩 컬러만 고를 수 있고, 에르메스 에디션 이 제품은 정해져 있어요. 이 실리콘 스트랩이랑 이 스테인레스 애플워치는 딱 고정이거든요. 그래서 얘는 스테인레스 40mm짜리이고요. Cellular 모델입니다. GPS 모델은 아예 없고 cellular 모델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얘를 처음에 사자마자 켰을 때 이 통신사의 그 요금제 가입을 하지 않으면 아예 켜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가입까지 하고 나서 넘어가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었고요. 한 달에 10,000원 좀 안 되게 뭐 이것저것 할인 받으니까 한 8,000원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, 한 달에. 그래서 그 정도 고정 지출이 있다는 점. 그리고 저는 애플케어 플러스 에케플을 가입했습니다. 이게 에케플이 에르메스 에디션이어서 22만 9천 원이었나? 23만 원 좀 안 됐어요. 근데 이제 장점은 2년이 아니라 3년 보장해준다는 점. 얘랑 나이키 에디션만 3년 보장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가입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사실 저는 시계를 막 엄청 액티브하게 쓰지 않다 보니까 고장날 일이 많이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. 요 줄에 끼고 다니는 거고 사실 떨어뜨릴 일도 별로 없기 때문에 핸드폰에 비하면. 그래서 가입을 하지 않으려고 그랬는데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요거는 이제 떨어졌을 때 다 깨지지 뭐 액정만 깨지거나 뭐 여기 센서만 나가거나 이런 경우가 없대요. 워낙 조그마다 보니까 한번 떨어뜨리고 뭐 손상이 일어나면은 전부 다 갈아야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때 되게 지출이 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맘 편하게 쓰자 하고 애플케어 플러스를 가입을 했고요. 지금 뭐 필름은 안 씌운 상태입니다. 그냥 생으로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어요. 그 이유가 얘는 스테인레스 모델들은 전부 다 이게 사파이어 글라스래요, 액정 부분이. 그래서 액정이 기스가 거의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애플케어 플러스도 가입했고 하니까 그냥 저는 이렇게 생으로 끼고 다니고 있습니다. 이렇게 어쨌든 구입을 하게 됐고, 제가 요거를 일주일 동안 사용해보니까 장단점이 좀 있어요. 그 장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 장점은 제가 핸드폰을 집에서는 항상 갖고 있지 않잖아요. 저희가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, 코로나 때문에. 근데 집에서는 항상 핸드폰을 손에 쥐고 있지 않다 보니까 연락이나 뭐 카톡 이런 걸 놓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요걸 차고 있으니까 연락도 전화를 이걸로 받을 수 있거든요. 이 보이스가 일로 들어가기 때문에 통화도 애플워치로 가능하고, 그리고 카톡이 오거나 이러면 바로바로 알람이 와서 볼 수 있다는 점. 그건 정말 좋고요. 그 이외의 기능으로 뭐 운동을 했을 때 운동량을 알려준다거나, 혹은 잘 때 수면의 그 질을 체크해준다거나, 뭐 손 씻는 시간을 재준다거나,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, 사실 그거는 쓰는 사람도 있고 안 쓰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. 잘 때 요거를 끼고 잔다는 것 자체가 부담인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운동할 때 이 운동량이 제 경험상 정확하진 않더라고요. 이 유산소라든지 이렇게 뛰는 건 잘 체크하는 것 같은데, 저는 필라테스를 주로 하는데 필라테스 같은 경우는 거의 운동량을 체크하지 않아요. 제가 운동을 4분 했다고 나오더라고요. 50분을 했는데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건 이제 좀 체크가 잘 안 될 수도 있다. 그리고 수면의 질은 저는 좀 좋아요. 저는 제가 얼마나 잘 자는지, 깊게 자는지, 자다가 중간에 얼마나 깨는지가 되게 궁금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기본 어플로는 잘 체크가 안 되고요. 수면 어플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오토슬립인가 그걸 까는데 그게 어플이 한 4,000원 정도 해요. 근데 한번 구독하면은 평생 쓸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구독을 해놨고요. 그걸로 이제 수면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로 수면 체크를 하면은 얼만큼 잤는지, 그리고 깊게 잔 시간, 얕게 잔 시간, 그리고 수면의 질이 얼만큼 좋아졌는지 이런 등등의 체크를 해줘요. 근데 저는 정말 많이 차이 나더라고요. 깊게 잘 때는 어떤 날은 깊게 잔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되고 어떤 날은 깊게 자는 날이 3시간 넘을 때도 있어요. 근데 확실히 깊게 좀 많이 잔 날은 좀 편한 것 같아요. 좀 덜 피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수면 체크는 사람마다 케바케일 수 있지만 저는 잘 사용하고 있다. 또 하나의 장점으로는 요 애플워치를 차고 나가면은 뭔가 간지가 나요. <laughs> 여기에 이 스트랩 끼워서 나가면 진짜 이뻐요. 솔직히 이뻐요. 이뻐서 너무 이쁜데 그게 200만 원의 가치가 있냐 했을 때는 또 아닌 것 같아. 200만 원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100만 원이면 괜찮겠다 싶어요. 그래서 좀 이 에르메스에 프리미엄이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. 또 단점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에르메스 버전에 국한된 거예요. 저 에르메스 버전은 스테인리스밖에 없어요. 스테인리스 모델밖에 없다 보니까 이게 무거워요. <laughs> 저는 이제 주변에 알루미늄을 끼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알루미늄 40mm, 44mm를 다 껴봤어요. 한번 껴볼래 했는데 진짜 체감상 2배 이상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차고 다닐 때는 조금 묵직하네 했는데 진짜 알루미늄 끼니까 엄청 가벼워요. 진짜 액티브하고 운동 많이 하고 나 잘 때도 낄 거야 하면은 알루미늄 사셔야 돼요. 요 스테인리스는 사실 저는 잘 때 끼고 자긴 하지만 끼고 자기에 좀 무거워요. 무거운 건 사실이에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왜 메탈 시계 있잖아요, 남자분들. 남자분들은 메탈 시계 은근 무겁잖아요. 묵직하잖아요, 대부분. 그걸 끼고 자는 분이 계세요?
대부분 안 끼고 자죠. 그런 거예요. <laughs> 얘도 스테인리스 모델이라 무겁거든요. 메탈 시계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무거워요. 근데 요거를 끼고 잘 수 있냐? 저는 알루미늄 껴보니까 와, 그건 진짜 끼고 잘만 하겠더라고요. 진짜 가벼워요. 근데 스테인리스 모델은 고급스럽긴 해요. 요 스테인리스가 반짝반짝 고급스럽긴 한데 무거워요. 진짜 제가 이 애플워치 사고 정말 제일 크게 와닿은 단점이에요. 무거워요. 스테인리스 모델은 무겁습니다. 정말로. 그리고 또 단점으로는 애플페이 되면 좋죠. 애플페이 되면 좋은데 우리나라에는 안 된다는 점. 애플페이만 되면 전 이것만 들고 다녀도 진짜 너무 편할 것 같거든요. 그게 안 된다는 점. 그리고 한 가지 예로 이걸로 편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이 요즘 식당에 가거나 하면 다 QR 체크인 해야 되잖아요. 그거를 이 애플워치로 할 수 있다 라는 약간 스마트워치의 장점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요거 잘 안 돼요. 왜 안 되냐면 되게 작아요. 이 화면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 QR코드를 인식하는 카메라가 잘 못 잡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 요 정도? 이게 내가 안 보니까 안 찍혀. 화면이 요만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많이 좀 작아요. 그 정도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장단점을 잘 보고 진짜 이게 나한테 필요한지를 생각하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비록 200만 원 태웠지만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. 그렇게 너무 잘 샀어 이것도 아니고 아 완전 후회해 왜 샀어 이것도 아니에요. 저는 그냥 딱 중간. 아 뭐 필요할 때도 있고 안 필요할 때도 있고 하지만 지금 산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쨌든 잘 끼고 다니긴 하고 그러니까 뭐 아직까지는 괜찮다 이런 느낌이에요. 저는 또 희귀템 막 last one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 더블 스트랩이 구하기 어려운 걸 구해서 조금 더 좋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쨌든 여기까지 애플워치 일반인 사용 후기를 알려드렸어요. 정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이 일반인 후기 같은 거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하거든요. 저도 사실 많이 찾아보고 산 사람이어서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남겨봤습니다. 저는 또 이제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